국제금융시장의 이코노미스트 중 절반가량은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양적완화 축소를 오는 구월에 시작할 것이라고 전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지난 십팔 일에서 이십이 일 시장 이코노미스트 오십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절반은 연준이 구월에 양적 완화를 위한 자산 매입 규모를 줄이기 시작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블룸버그가 지난달 실시한 같은 조사에서는 사십사 퍼센트가 양적 완화 축소는 구월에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은 것에 비해 응답자가 늘었습니다. 양적 완화 중단 시기에 대해 응답자의 절반은 연준이 자산 매입을 내년 이 분기 중단할 것 같다고 답했고 이십사 퍼센트는 내년 삼 분기 중단할 것으로 보인다고 예상했습니다. 지난달 벤 버냉키 연준 의장은 당분간 경기 부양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할 방침이라고 밝힌 바 있지만 시장에서는 축소 시기가 늦춰질 가능성은 낮다는 시각이 우세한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